안녕하세요, 연못입니다. HP에서는 gaming용 노트북 라인업으로 오멘 시리즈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출시한 15-0068TK 제품은 새로운 플랫폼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gaming용 노트북답게 정말 빵빵한 성능으로 무장을 한 노트북인데요. 어떤 제품일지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엔 HP 로고 대신에 홀로그램의 로고와 함께 오멘이라는 레터링이 보이는데요. 이 홀로그램 로고가 조명에 따라 컬러가 변화되는 게 꽤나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제품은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재질은 마그네슘 합금 재질이라고 합니다. 네, 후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aming 노트북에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cooling 성능일 텐데요. 지금 딱 그냥 한눈에 보셔도 굉장히 시원시원한 게 cooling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외관을 하고 있는데요. 제조사 측에서는 오멘 템페스트 cooling 시스템이라고 해서 3면 환기, 5방향 공기 흐름이 GPU와 CPU에서 방출되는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냉각 성능을 극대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외관에 마련되어 있는 입출력 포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에는 전원 단자와 기가비트 유선 랜 포트, USB 3.1 포트, HDMI 2.0 포트, 오디오 콤보, SD카드 슬롯이 있으며 우측에는 썬더볼트 3 포트, 미니 DP 포트, USB 3.1 포트 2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포트로 인해서 이 노트북은 HDMI와 미니 DP 포트, USB-C 이 3개의 포트를 사용해서 최대 3개의 모니터에 동시 연결이 가능한 놀라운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네, 그럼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자마자 보이는 왼쪽 하단의 300Hz를 보고 놀랐는데 이 제품 놀랍게도 노트북에서 300Hz의 주사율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노트북에서 300Hz를 지원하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봤는데 높은 주사율은 특히나 FPS 게임을 즐기시는 게이머들에겐 승패에도 영향을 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제품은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주사율 테스트에도 접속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보시면 300Hz를 지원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과 더불어 유튜브에서 주사율별 게임 화면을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어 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보시면 왜 게임에서 주사율이 높을수록 좋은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sRGB 100% 지원과 함께 300니트의 밝기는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좋을 만한 좋은 품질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gaming 노트북에 있어서 가장 또 중요한 게 그래픽카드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가 Geforce RTX 2070 MAX-Q가 들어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수치만 봐도 굉장히 높은 성능을 자랑하고 있고요. 수치에서 보여지는 것만큼이나 게임에서도 막힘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본 노트북은 15.3인치 모델로 358mm 곱하기 240mm에 두께는 22.5mm에 무게는 약 2.36kg입니다. 키보드는 10키를 포함한 6열 구성으로 키감도 꽤나 괜찮고 RGB 백라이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RGB 백라이트가 들어오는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GB 백라이트가 점등된 모습입니다. 여기에 gaming 노트북답게 gaming 키보드에서 볼만한 26키 rollover와 anti-ghosting 키보드 기술로 다양한 키의 동시 입력을 지원해서 gaming 노트북으로서의 장점을 키보드에서도 갖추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주요 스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인텔 10세대 i7 10750H가 탑재되어 있고요. 6코어 12thread 제품입니다. 램 역시 고사양의 게임도 잘 돌릴 수 있도록 2933Hz의 DDR4 16GB가 탑재되어 있으며 SSD는 요즘 노트북의 추세답게 M.2 SSD 512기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램이나 SSD 둘 다 여유 슬롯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원하신다면 추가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운드 역시 gaming용 노트북답게 고품질의 사운드를 들려주는데요. 특히 뱅앤올룹슨에서 튜닝한 dual 오디오 탑재에 DTS:X 울트라를 지원해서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나 기타 영상들을 볼 때도 실감나는 사운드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I need some idea of the threat we face.
As I understand it.
배터리는 6셀에 70.9W시 long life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최대 12.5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만의 특장점 중 하나가 200W 스마트 AC 어댑터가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45분 충전 시 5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배터리가 없어 급하게 충전이 필요할 경우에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요. 꽤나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간단하게 중요한 스펙들을 살펴봤는데요. gaming 노트북답게 실제 게임에서의 성능을 보여드려야겠죠. 근데 제가 사실 PC로는 게임을 거의 안 하다 보니 프레임이 얼마나 나오는지 정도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검은 사막에 접속을 해서 설정에서 최고 사양 PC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지금 좌측 상단을 보시면 프레임이 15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최고 사양 기준으로 움직임이 있을 경우에 대략 90에서 100프레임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움직임이 없는 경우는 아까처럼 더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근데 확실히 게임을 돌리니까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팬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상단을 보시면 CPU 온도가 이제 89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소리가 조금 큰 만큼 확실히 쿨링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자동으로 달려가는 모습에서는 프레임이 거의 140프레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3D마크 벤치 테스트 결과 총점은 15,726점이 나왔고 그래픽 점수는 17,268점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의 스코어면 고사양 게임을 구동하기에도 큰 무리 없는 그런 스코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결과를 비교해드리자면 대략 이 정도가 됩니다. 일반적인 게이밍 랩탑보다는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멘 Command Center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노트북의 세팅을 손쉽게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신 다음 이제 시스템을 한눈에 모니터링 하실 수도 있고 각종 기능들을 손쉽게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세팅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참 쉽고 간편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성능 제어 쪽 들어가시면 팬 속도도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어서 이 부분도 쉽고 간편하게 조절을 해주실 수 있어서 좋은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빵빵한 성능으로 무장한 HP의 게이밍 노트북 오멘 15-ek0068TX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양이 괜찮아서 게임용뿐만 아니라 사진이나 영상 작업용으로도 괜찮을 듯한 그런 제품이었는데요. 고사양의 게이밍 노트북을 찾아보신다면 높은 주사율도 지원하는 요 HP 오멘 제품 어떠신가요? 이상 연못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